비 오는 날 같이 우산 쓰고 걷고 싶은 JUNHEE 씨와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. <laughs> 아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JUNHEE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팝업에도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지난번에 팬 초이스 상을 수상하셨는데 직접 인사를 못 드렸거든요. 지금 두 배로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우, 고마워요.
네, 그럼 고마운 팬 여러분들을 위해 JUNHEE 초이스 감사의 하트를 선물하고 시작해보겠습니다.
아, 감사의 하트.
네, 하트를 준비해 주시고 하트 준비해 주시고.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
오! 너무 귀엽습니다. 너무 귀여워요.
아, 지, 진짜 <laughs> 진짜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하트 하트해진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앨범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. 먼저 첫 솔로 앨범 The First Day and Night 소개부터 해주세요.
The First Day and Night은 이제 저의 인생 첫 솔로 데뷔 앨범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목처럼 저의 솔로의 첫날, 그리고 그 첫날의 낮과 밤 하루 종일을 이렇게 좀 의미하는 앨범이고, 이렇게 총 여덟 곡이 트랙이 수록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아침이 시작되는 아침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각각의 노래별로 시간대들을 지정을 해놨거든요, 제가. 그래서 하루 종일 여러분들이 <laughs> 노래를 들으실 수 있게 재밌게 좀 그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.
어... 아, 정말 섬세한 구성인데요. 오늘 선보일 무대의 곡은 몇 시에 어울리는 어떤 곡일까요?
어, <laughs> 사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곡은 어, 아침 열 시.
아, 네, 여러분 ENA K-POP 차트쇼는 오후 여섯 시에 방송을 합니다.
네. 아, 하지만
하지만 또 아침 노래 듣는 재미가 또 있잖아요.
그럼요.
네, Umbrella는 어떤 곡인가요?
어, Umbrella는 사랑하는 사람이 필요할 때만 저를 찾아요, 그 사람이. 그래서 저는 항상 기다리는 입장이고 저에게 돌아오지 않을 걸 알면서도 늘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그리워하고 항상 그 자리에서 맴돌고 있는 남자의 마음을 좀 표현한 곡입니다.
어, 아, 너무 아련하고 되게 촉촉해지네요, 마음이.
저녁 여섯 시에 그 촉촉한 감성으로 불러드릴게요, 여러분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, 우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JUNHEE 씨한테 요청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생겼어요. 그 유명한 등장신 중에 하나죠. 영화 늑대의 유혹에 우산신이 있잖아요.
와, 네.
그래서 저희 팬분들을 위해 준희의 유혹 한번 남겨볼까요? 네, 옆에 또 우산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와, 야, 이게 운명처럼 또 여기 준비가 돼 있네요.
네, 저희는 준비를 아주 제대로 하기 때문에
야, 역시 역시 케이팝 차트쇼. 또.
아, 저도 팬의 입장으로 여기 앞에서 보겠습니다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 아, 이게 음악을 깔아주시네요. 네.
와! 우와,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와, 이거는 이거는 제 개인적으로 등장신 중에 일 등입니다. 일 등.
와, 저 진짜 올해 가장 부끄러운, 예, 되게 와, 이거 되게 장난 아니네요. 와.
아, 근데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저 우산색이 노란색인 걸 지금 알았어요.
아유. 아. <laughs>
네, 마지막으로 이번 앨범을 통해 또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은지 궁금합니다.
여러분들 진짜 근데 제가 뭐 앨범을 정말 한 반년 정도를 준비를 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진짜 여러분들 오늘 그냥 집 가실 때 준희 아까 그 사람 그 앨범 아 뭐 뭐 있다 그랬는데 해서 그냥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시간대 노래 그냥 아무거나 하나만 들어보세요. 다양한 스펙트럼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번 앨범 공을 많이 들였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앨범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한 번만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
네, 꼭 듣겠습니다. 꼭.
감사합니다.
준희 씨의 매력에 흠뻑 빠졌던 시간이었습니다. 이제 무대를 만나볼 텐데요. 촉촉해진 마음에 우산을 씌워줄 준희 씨의 무대입니다. 지금 시작합니다.
시작합니다. <laughs>